며느리가 제 통장을 훔치려고 했습니다. 아니, 훔치려다 걸릴 뻔했죠. 제 지갑을 뒤지고 서랍을 슬쩍 열고 비밀번호를 혹시 까먹으실까 봐요라며 캐묻는 순간부터 저는 다 알고 있었어요. 겁나서가 아니라 이상하게 마음이 차가워지더라고요. 사람은 말로는 걱정하는 척해도 손끝이 먼저 욕심을 들키니까요. 그날 밤 저는 이불을 머리끝까지 뒤집어 쓰고 눈만 뜬 채로 결심했습니다. 울지도 않고 소리치지도 않고 확실하게 잡자. 다음 날 아침 바로 은행으로 갔어요. 새 통장을 만들고 진짜 돈은 전부 옮겼습니다. 그리고 원래 통장에는 딱 100만 원만 남겼어요. 미끼로요. 며느리가 찾을 수 있게 일부러요. 집에는 조그만 카메라도 설치했죠. 손자가 가르쳐준 대로요. 며느리는 몰랐을 겁니다. 제가 바깥에 나간 날 며느리는 결국 움직였어요. 제 방으로 들어가 서랍을 뒤지고 통장을 꺼내고 숨도 안 쉬고 밖으로 나가더라고요. 그 뒷모습이 화면에 선명했어요. 저는 그 시간에 이웃집 금순 언니랑 카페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휴대폰을 봤습니다. 이상하게 손이 떨리지도 않았어요. 오히려 마음이 조용해졌습니다. 그리고 속으로 딱 한마디 했죠. 그래, 이제 내가 어디까지 가는지 보자. 며느리는 그 통장이 가짜라는 걸 몰랐고 모든 게 증거로 남고 있다는 것도 몰랐습니다. 여기서부터가 진짜 시작이었어요. 원본 동영상이 궁금하시면 하단의 제목을 클릭해 주세요. 구독, 좋아요와 댓글로 함께해 주세요.